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재활입니다. 자, 오늘은 엉덩이에 대한 걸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엉덩이 근육은 몇 개인지 아십니까? 세 개가 있습니다. 대둔근, 중둔근, 소둔근, 대중소 이렇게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근육을 제대로 활성을 해줘야지만 꽉 찬 엉덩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엉덩이 근육 세 가지를 하나하나 하나 다 활성화시키는 운동들을 한번 지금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을 진행하기 앞서서 먼저 대략적으로 내가 엉덩이를 잘 쓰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clamshell 운동으로 엉덩이 근육을 한번 웜업을 시켜볼게요. 자, 그대로 옆으로 누워봅니다. 자, 옆으로 누워서요. 다리를 가지런하게 모아줍니다. 자, 뒤쪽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내 엉덩이와 뒤꿈치가 벽에 닿다라는 느낌으로 그대로 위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수축이 발생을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쪽 손으로 엉덩이에 손을 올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뒤꿈치를 누르면서 뒤꿈치끼리 서로 떨어지지 않게끔 눌러주면서 무릎을 그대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다리 허벅지 쪽에 근육이 활성이 되는 게 아니라 엉덩이 근육이 활성이 된다는 느낌으로 다리 아래쪽은 신경을 쓰지 마세요. 다리 아래쪽은 힘을 주는 게 아닙니다. 자, 엉덩이에 힘이 느껴지는지 확인하면서 천천히 들어주세요. 자, 만약에 내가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리는데 엉덩이 쪽에서 자극이 없다? 그러면 나는 엉덩이 근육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 활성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적어도 한 10개 정도 했을 때 엉덩이에서 뭔가 느낌이 있으실 수 있어요. 자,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이 엉덩이 근육의 운동을 허벅지라든지 이 다른 쪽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천천히 느끼면서 다리의 무게를 엉덩이에서 느끼면서 운동을 10개 정도만 해주세요. 자, 이 운동의 이름은 크람쉘입니다. 천천히. 한쪽에 10개씩. 한쪽에 10개씩. 왜냐? 엉덩이는 2개니까요. 천천히 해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10개 진행해 봅니다. 그대로 옆으로 누워서요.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누운 상태에서 들기, 누운 상태에서 들기, 누운 상태에서 들기, 누운 상태에서 들기. 이렇게 하면서 엉덩이의 활성이 느껴지는지, 근육 수축이 느껴지는지 집중하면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쭉. 저는 뻐근하네요.
쭉. 자, 이렇게 먼저 엉덩이의 웜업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소둔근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똑같이 clamshell 자세로 진행을 하는데 이때 위쪽 다리의 위치가 바뀝니다. 그대로 들어주시면 돼요. 드는데 다리가 앞쪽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뒤쪽으로 뻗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내회전, 내회전, 내회전. 자, 다리는요 그대로 몸이랑 수평 옆쪽으로 들어 올려주시면 되고요. 앞이 아니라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위쪽으로, 뒤꿈치를 위쪽으로, 뒤꿈치를 위쪽으로. 자, 이 소둔근이 고관절을 내회전시키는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이 동작을 통해서 우리는 소둔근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엉덩이 근육의 활성이 아니라 이 다리 쪽의 활성이 느껴진다면은 운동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럴 때는 공을 이용해서 무릎을 받쳐주시면 됩니다. 무릎을 받쳐준 상태에서, 자, 공이 없으면은 쿠션도 괜찮고요. 내 골반이 떨어지지 않게끔 받쳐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베개도 괜찮아요. 자, 그 상태로 그대로 내회전, 내회전. 자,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그냥 바닥에 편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내회전, 내회전, 내회전 이렇게 해주시면은 엉덩이 깊숙한 쪽에서 근육이 수축하는 힘이 느껴지실 겁니다. 적어도 15개 이상은 해주셔야 돼요. 자, 15개씩 두 번 진행합니다. 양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진행할 거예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공이 없어도 된다 하면은 공을 뺀 상태에서 머리에 비고 뺀 상태에서 여전히 clamshell을 수정된 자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15개씩 진행하시면 소둔근의 활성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활성화할 근육은 바로 중둔근입니다. 자, 중둔근 활성화 운동은 정말 중요하죠. 뭐 발목의 안정성, 무릎의 안정성, 고관절, 골반의 안정성까지 다 중둔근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내 팔꿈치, 어깨, 골반, 뒤꿈치까지 일직선으로 누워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그대로 2단 옆차기.
옆차기 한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이 아래쪽, 뒤꿈치보다 아래쪽에 위치하도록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우린 엉덩이를 더 키워야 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뒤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을 시킵니다. 뒤쪽으로 10도만 뒤로 빼주세요. 빼준 상태에서 엉덩이에 손을 얹고 그대로 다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려주시면 돼요. 자, 만약에 너무 과도하게 다리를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중둔근이 운동이 되는 게 아니라 요방형근이 운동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너무 높게 올리지 마시고 한 중간에서 10도 정도까지만 올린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운동할 때 너무 옆에 있는 허벅지가 당긴다 이렇게 되면은 벽 뒤쪽에 발을 뒤꿈치를 댄 상태로 그대로 운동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중둔근의 자극이 잘 오게 됩니다. 자, 발바닥을 대줘도 괜찮아요. 발바닥을 대주고 천천히 운동을 해줘도 이 중둔근에 자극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리를 핀 상태에서도 부드럽게 10도씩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마지막 운동, 대둔근 운동이 남았습니다. 방법은 그렇게 간단하진 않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다리는 그대로 들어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로 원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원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뒤꿈치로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해주시면은 대둔근에 자극이 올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허리가 떨어지거나 어깨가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도록 어깨 뽑아주시고 골반 수평, 그 상태에서 원 그리기. 크지 않아도 괜찮아요. 한 15cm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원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 그리기 10개. 자, 만약에 내가 원을 열심히 그렸는데도 난 둔근의 활성이 잘 안 느껴지는데, 그런 분들은 이 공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공과 벽만 있으면 정말 엉덩이 근육을 엄청나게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공을요, 그대로 뒤꿈치로 밟아줍니다. 밟아준 상태에서 앞쪽에 플랭크 동작으로, 무릎 플랭크 동작으로 자세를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공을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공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엉덩이 근육의 활성을 더욱더 제대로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운동 중에 햄스트링이 너무 당긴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허리 골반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그 허리 골반의 안정성을 잡느라고 햄스트링이 대신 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금 더 낮은 강도의 대둔근 운동인 clamshell 운동, 아까 제일 처음에 웜업으로 했던 운동이 있죠? 그 운동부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엉덩이 근육을 꽉 채울 수 있는 근육 활성법에 대해서 좀 배워봤습니다. 이 엉덩이 근육이 활성이 됐을 때 허리 골반의 안정성도 잡아주고 체중 지지할 때도 충분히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운동 끝까지 따라 하시면서 꽉 찬 엉덩이 그리고 건강한 엉덩이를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날 여러분의 아내가 헬스장에 간다면 레깅스를 입고 여보 나 어때? 라고 물어본다면 절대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예뻐. 당신의 아내는 이렇게 무미건조한 대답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이럴 땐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말씀해주세요. 나는 솔직히 생각했을 때 그렇게 딱 보는 옷을 입고 헬스장에 간다고 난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 왜 도대체 운동을 하는데 그렇게 너무 솔직했어요. 본인의 질투와 걱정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운동 가는 아내에게 자극을 주어서 열정을 불태워보면 어떨까요? 이제 보니 여보 엉덩이가 좀 밋밋해졌지? 라고 말하지 마세요. 얼굴이 납작해질 수 있습니다. 이미 아내도 알고 있을 거예요. 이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 문쌤재활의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